안녕하세요. 서울에서 남편과 7살 딸 진솔이를 키우는 엄마 미연입니다. 저는 강원도 작은 시골 마을에서 태어나 자랐어요. 이제는 나이든 엄마께서 혼자 시골에 계십니다. 잠시 마음 편하게 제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서울은 늘 바쁩니다. 저는 남편과 맞벌이 중입니다. 대출 이자, 자동차 할부금, 보험, 통신비, 육아용품, 학원비. 어느 하나 놓치면 무너질 듯한 매일의 균형 위에 살고 있어요. 저만 이렇게 사는 건가요? 쉼없이 달려온 하루하루의 보상을 받고자 집에서 쉬고 싶은 마음에 저는 지난 설을 집에서 지냈답니다. 다시 생각해보니 작년 추석 또한 안 갔어요. 그땐 딸아이가 놀이동산에 가자고 해서 모처럼 시간 나는 명절을 이용해서 갔네요. 고향 집에 가지 못하고 엄마에게는 계좌로 고작 30만 원만 보내드렸죠. 엄마 죄송해요. 몇 자로 애써 마음의 짐을 덜었어요. 사람이 간사한가요? 그것도 잠시 꿀맛 같던 명절은 순식간에 지나가고 다시 엄마에 대한 생각은 점점 지워졌지요. 며칠 전 늦은 저녁 엄마에게 전화가 걸려왔어요.
미연아.
누군가에게 이름을 불려보는 게 이렇게 낯설었나? 엄마 목소리는 여전히 부드러웠지만 그 말에 저는 안타깝게도 정말 오랜만에 엄마 생각을 했네요.
이번 추석에도 바쁘지? 이번엔 내가 서울 너희 집에 가려고 한다.
힘든데 뭐하러 와. 내가 꼭 시간 내서 혼자라도 찾아갈게.
우리 진솔이도 보고 싶고 해서 그래. 진솔이 맛있는 것도 사주고 해먹이고 싶구나. 뭐 먹고 싶은지 물어봐서 알려나 다오.
진솔이는 제 6살 난 하나 있는 딸입니다. 저는 딸아이에게 할머니 오신다고 하는데 뭐 먹고 싶어? 라고 물어봤고 딸은 햄버거. 나 햄버거 먹고 싶어. 라고 했습니다. 추석이 오기 일전 엄마는 기어코 서울로 오셨어요. 저는 바쁘다는 핑계로 마중도 못 갔지요. 엄마는 직접 농사지은 각종 농작물들을 바리바리 싸들고 오셨어요. 무겁지도 않으신가 봐요. 엄마는 우리 집 근처 버스 정류장에 내려 지나가는 행인을 붙잡고 물어물어 햄버거 가게에 갔습니다. 주문을 하려는 엄마에게 들려오는 말은 키오스크 사용해주세요. 키오스크가 뭔지도 모르는 엄마지만 용기를 내어 알바생이 알려준 키오스크 앞에서 처음 주문 도전을 했습니다. 역시는 역시 사용 방법조차 모르는 엄마는 낑낑거리며 이것저것 눌러보지만 처음 보는 정체불명의 메뉴와 사용법에 당황했죠. 뒤에는 한 명, 두 명 기다리는 손님이 늘어나고 점점 짜증과 불만 섞인 말들이 귀에 들려왔어요. 마침 그때 저는 퇴근길에 햄버거 가게에 있는 엄마를 발견했어요.
저는 반가운 마음에 문을 열고 들어가자마자 알바생의 말을 들어버렸지 뭐예요. 할머니 뒤에 사람들 기다리는데 혼자서 계속 사용하면 안 된다는. 저희 가게 바쁘니까 나중에 오세요 라고 하는 말을요. 그 말을 들은 저는 알바생에게 따지고 싶었지만 그 순간 제 눈에 먼저 들어온 것은 작은 키에 시커먼 얼굴. 자글자글한 주름과 보따리 사이 보이는 흙 묻은 농작물. 저는 그런 엄마가 너무 창피해서 모른 척하고 바로 가게를 나와 집으로 갔답니다. 엄마는 무슨 일인지 한 시간이 지나도 오지 않았어요. 아직도 햄버거 사고 있나? 이런저런 생각과 걱정이 될 때쯤 엄마가 도착했고 저는 아무 일 없는 듯 반갑게 엄마를 맞이했습니다. 엄마는 가져온 짐을 내려놓고 검은 봉투를 들어 제 딸 진솔이에게 건넸어요.
진솔아, 할미가 햄버거 사왔다. 할미도 햄버거 먹고 싶었는데 같이 먹자. 내일은 할미가 맛있는 거 만들어줄게.
순간 엄마도 참 그냥 오지 그 모욕을 당하고도 결국 사왔어. 라며 조금 짜증이 나더라고요. 바로 그때 진솔이가
이게 뭐야? 이거 햄버거 아니잖아. 할미 혼자 먹어.
라며 엄마에게 화를 내더라고요. 알고 보니 엄마는 주문을 못하고 나온 뒤 근처 빵집에서 은박지에 포장된 양배추가 가득 들어간 옛날 햄버거를 사오신 거였어요. 엄마에게 너무 미안했어요. 나는 엄마가 창피해 모른 척하고 도와주지도 않고 혼자 집으로 왔는데 엄마는 거기서 얼마나 외롭고 무서웠을까. 그런데도 내 딸을 위해 복잡한 서울에서 어떻게든 햄버거를 사오려 하다 늦게 온 거잖아. 저는 바로 그 햄버거를 한 입 먹고
이게 햄버거지 햄버거가 아니면 뭐니? 너 이게 얼마나 맛있는지 알아?
라며 호통을 치고 웃으며 엄마에게 말했어요. 아니, 더 정확하게는 표정은 웃고 있지만 눈물이 흘렀어요.
엄마 나 이거 먹고 싶은지 어떻게 알았어? 일하느라 귀찮아서 먹고 싶어도 사러 가지 못했는데. 역시 엄마는 내 엄마네.
엄마는 이런 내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손녀에게 짜증을 들었음에도 나를 보며 환하게 아무 말 없이 웃어주었습니다. 어쩌면 엄마는 햄버거 가게에서 나를 봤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드네요. 나 또한 누군가의 엄마인데 왜 엄마를 외롭게 만들고 엄마의 마음을 몰라주었을까? 오늘부터라도 엄마랑 먹고 싶은 거 많이 먹고 며칠 뒤에 돌아오는 추석에는 엄마와 여행도 갈 거예요. 이 마음이 영원히 변하질 않길 바란답니다. 지금 이 순간 엄마에게 엄마 사랑해요 하고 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